후투브 아따부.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구독 꼭, 좋아요 꼭 꾹꾹 눌러주세요.
관후도 꾹꾹.
맘마.
아이, 엄마 이거 어려워서 못 먹고 싶.
뭐라고?
이거 안 먹고 싶다고.
그러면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도 먹어야지.
밥.
어떡해?
멍멍이 안녕 해줘.
마마요.
응. 하는 맘마 먹어요.
뭐야?
멍멍이 코? 멍멍이 눈?
뭐야?
멍멍이 눈?
엄마 너무 귀여워. 뭐야?
멍멍이 눈.
뭐야?
뭐부터 먹을 거야? 어디부터 먹을 거야?
뭐야?
멍멍이 머리.
어?
멍멍이 머리.
바꿀 거야?
아가 거야, 맞아.
뭐야?
응?
얘가 말한다.
쉬 얼른 먹어.
키.
어.
키. 망망.
시후야, 아빠도 이거 너무 귀여워서 못 먹겠어. 잡채.
먹어, 가는. 가는 먹기 시작한다.
<laughs>
그전데.
안 돼! 곰돌이 안 돼? <laughs> 왜? 먹었으면서 뭘 안 돼? 곰돌이 머리 어디 갔어?
시후야, 아빠도 이거 봐봐.
아, 못해.
너무 귀여워, 잡채가.
어? 멍멍이 잡채 좀 줘봐 그러면. 관우는 엄청 잘 먹는데? 관후야, 멍멍이 어디 갔어?
엄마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왜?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
그래도 먹어야지.
그래도 먹어야지.
먹으라고 만든 건데.
먹기 싫어.
그럼 어떡해? 밥이 먹기 싫은 거야? 아니면 강아지를 먹기 싫은 거야?
강아지요.
그럼 엄마가 망가뜨려줄까?
응.
어? 망가뜨려줘? 어떡해 그러면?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
응? 먹어야지. 우선 얘한테 그러면 카레를 먹여줘. 시우가 카레를 먹여줘, 강아지한테. 마지막 가는 길. 먹고 가세라. 먹고 가라고.
그래, 많이 먹고 가라 그래.
아, 싫어.
강아지 먹여줘. 어, 볼에 묻었어.
관후도 잘 먹는다. 관후 먹어줘!
얼굴에 묻혀. 얼굴을 가려. 그러면 비비기가 너가 마음이 덜 아프잖아.
아,
얼굴 여기 눈 있는데 코 있는 데까지 다 덮어버려. 그러면 시우가 먹기가 조금.
아니 많이 먹으라 그래. 카레 <laughs> 많이 먹고 있다. 강아지가.
흰색 강아지가 노란색 강아지가 될 때까지 <laughs> 비벼봐.
배고프고 여기.
어?
안 먹어.
왜?
안 먹어.
강아지 카레 묻었어.
밥 먹고 해줄게.
이제 엄마가 비빌게 이제 그러면.
약속. 알았어. 밥 먹어.
어떡해. 그럼 먹어야지. 그럼 배고픈데 어떻게 하냐고 너.
시우야, 살아있는 강아지 아니잖아.
그래. 이제 비빈다? 어떻게 그러면. 아, 그럼 시우가 해. 알았어. 엄마 놓게. 엄마 손 놓게. 아니야. 엄마 바닥에 흘려. 코에 묻었다.
시우야. 어!
강아지 코에 묻었다. 관후는 눈, 코, 입이 없어져.
어, 눈이 어딨어? <laughs>
<laughs> 관후는 이제 비벼도 되겠다.
관후야, 눈, 코, 입이 어디 갔어?
관후 엄마 카레 더 줘야겠다.
강아지 떠났다.
아.
관후 입에 들어갔어? 강아지가? 강아지 어디 갔어?
엄마 이거 사진 찍어줘.
입에 들어갔어? 이거 아까 사진 찍었어.
빠빠, 빠빠, 빠빠.
페페 할 거야? 왜 페페해?
마마.
멍멍이 먹었어?
응.
어디 들어갔어?
여기.
<laughs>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까, 관후? 봐봐.
응. 엄마.
어때?
응.
잡채 줘?
응.
오늘은 관후가 잘 먹네.
이거 귀여운데 어떻게 먹어?
아예 잡채도 먹어라 해줘. 잡채도 먹어라.
얼굴 가려. 그러면 시우가 좀 먹기가 편하잖아.
야, 너 강아지 거 먹은 거 뺏을 거야?
거야.
알았어. 강아지 나눠 먹어, 시우도. 응.
파자 바꿔.
관후는 너 누구 보고 먹으라는 거야? 없는데 이제 없어졌는데 강아지. 아, 눈썹 그려줘봐. 눈썹. 환한 눈썹.
이거.
어잉?
화난.
눈썹. <laughs>
이거.
아니 이렇게 시우야.
화난기.
아빠처럼 진하게. 왜 김치?
어? 어?
관후 김치 먹을 거야?
악당 강아지 됐는데?
김치
야, 시우야 눈 가렸으니까.
엄마, 얘도 왜, 얘 하나도 안 귀여워서 그냥.
매운데?
이제 먹을 수 있겠지? 아, 안 돼! 가린 거. 열면 너무 귀엽잖아, 또. 됐어?
내일은 양 만들어 달라네, 양.
이제 비벼. 이제 비벼. 잘 가, 인사하고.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관후가 잘 먹네. 응? 아, 아빠가 줄게. 김치 줄게.
어떡해.
아, 그거 어떻게 한다.
아니야, 먹어. 그냥 먹으라고.
아,
반항의 눈빛.
또 만들어 달라 그러자, 내일.
아니, 엄마, 오, 어떻게 이렇게 했잖아.
<laughs> 매울걸? 관후?
어떻게 먹어?
엄마 카레 더 갖다 줄게.
가야지, 갈까. 바이바이.